크리에이터 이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성장현 용산구청장이 무더위 쉼터와 공사장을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성장현 용산구청장이 지난 이십오일 지역 내 무더위 쉼터와 공사장 한 곳씩을 찾아 폭염 대응 태세를 살펴봤습니다. 성장현 용산구청장은 우선 이태원 북부 경로당을 방문하고 냉방기 정상 작동 여부와 무더위 쉼터 간판 부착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이어 시설 이용 어르신들과 환담을 나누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성장현 용산구청장은 어르신들께 무더위에 따른 온열 환자가 천이백 명을 넘어섰다며 더위에 취약한 어르신들은 특히 쉼터를 잘 이용해서 온열 질환을 예방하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